여러분 안녕! 다사다난한 인생을 살고 있는 민아킴입니다. 쌩얼. 나는 쌩얼이 진짜 너무 핏기가 없어가지고 진짜 애가 퀭하다니까? 오늘 이렇게 쌩얼로 킨 이유는 바로 이 녀석. 짠! 바로 이 녀석 때문에 오늘 쌩얼로 켰습니다. 이 녀석의 이름은 프로테일러 비글로우 쿠션이에요. 이거 진짜 유명하단 말이에요. 지속력도 좋고 이렇게 광도 되게 예쁘게 비친다고 해서 되게 유명한 쿠션이야. 하지만 내가 사용하지 않았던 이유는 저는 매트한 쿠션을 좋아하고 광이 나는 쿠션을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요즘 나이가 들어서 그런지 약간 광 나는 게 조금 좋아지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사봤다. 짜라라! 오, 야야야야야야! 미러볼이 딸이 없네. 오, 이거 약간 거울 대용으로 써도 될 것 같은데? 봐봐, 비치는 거 봐봐. 뒤에 내 그림 있거든요? 그림 다 비치잖아. 여자분들 그런 거 있잖아요. 화장 대놓고 이렇게 딱 고치기엔 조금 머시기 할 때 있잖아. 살짝 그냥 거울로 내 얼굴에 뭐가 묻었나 안 묻었나 보고 싶은데 약간 유난처럼 보일 것 같은 그런 느낌. 그럴 때 살짝? 어. 이런 용도로 쓰기 좋은데? <laughs> 근데 이걸 내가 이렇게 방금 열었거든? 근데 이거 뭐야? <laughs> 쿠션 왜 위에 있어요? 이거 쿠션 원래 위에 있어? 여기 있는 거 아니야? <laughs> 되게 찰떡찰떡한가 봐. 어떻게 여기 붙어있지? 진짜 다른 퍼프에 비해서 약간 살짝 더 쫀득쫀득한 느낌은 있는데 그렇게 유난히 쫀득쫀득하진 않는데 여기 달라붙을 정도는 아닌데? 떡 정도는 아니거든요? 그렇다. 쿠션을 잘 바르는 꿀팁. 딱 하고 찍을 때 여기 앞에만 찍으시는 분들 있거든. 나 옛날에 그랬어. 앞에만 콕 하고 찍었어. 근데 앞에만 콕 하고 찍어서 이렇게 하면 양 조절이 쉽지 않아. 그래서 가운데 찍고 주변으로 펴바르면서 사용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쿠션은 가운데 찍는 겨. 한 번 찍었는데 이 정도 딱 올라오거든요. 양 조절이 그렇게 어려울 것 같지는 않은데? 자, 제가 가까이 가봅니다. 이게 내가 약간 가까이 가야지 내 이런 모공이나 이런 게 조금 잘 보이더라고. 멀리 있으면은 빛 때문에 잘 안 보이더라고. 짠! 팡팡팡팡! 팡팡팡팡. 오, 느낌 좋은데? 오, 시원해. 확실히 촉촉한 편은 맞아요. 약간 모공 끼는 것 같은데 나는? 차이는 확 나죠? 확 밝아지고 지금 광이 돌고 있어요. 가까이에서 보여주면 요런 느낌입니다. 자연스럽게 지금 되게 정리가 된 것 같아요. 그쵸? 자연스럽게 광이 나고 자연스럽게 이런 잡티 같은 게 좀 덜 보이는 느낌? 약간 요쪽 부분이 항상 잘 뜨기도 하고 여기 코 부분이 각질 잘 끼기도 하고 그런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가 어떻게 무너지느냐를 좀 봐야 될 것 같거든요. 원래 내가 항상 그랬잖아. 쿠션의 생명은 무너짐이라고. 내가 전에 티르티르 찍었었잖아. 아, 티르티르 진짜 미니 버전 있는 거 일단 너무 좋고요. 사실 쿠션을 써보려면 여러분 본품 막 이런 거 사봐야 되잖아. 근데 안 맞을 수도 있는데 사기가 약간 애매하잖아. 그렇다고 막 매장 가가지고 견본품 주는 그 테스터 가지고 테스팅을 다 할 수가 없잖아. 그래서 결국 우리는 돈지랄 할 걸 알면서도 본품을 산단 말이죠. 그래서 미니 버전이 조금 있었으면 좋겠어. 다른 회사들 좀 본받아야 돼, 그런 부분은. 미니를 조금 팔아서 사람들이 써볼 수 있는 기회를 좀 줘야 돼. 이거 누가 물어보더라고. 가운데 어떻게 찍어요? 이래서 보통 가운데 이렇게 찍어. 근데 나는 이렇게 낀 상태로 바르다 보니까 가운데 손가락 <laughs> 이렇게 눌러가지고 조금 보기 안 좋을 수 있지만 이렇게 가운데를 뽁 찍거든요. 그러면은 이렇게 딱 예쁘게 가운데 찍혀요. 이걸 이제 바르면 되는 거야. 여기다가 살짝 덜고. 그러니까 뭔가 촉촉한데 엄청 촉촉한 쿠션을 바르는 촉촉함과는 조금 거리가 있어요. 왜냐면 이거는 촉촉하게 발리기는 하는데 얇게 발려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촉촉은 한데 영 점 영일 밀리미터 여기 위에 올라와갖고 촉촉해지는 느낌? 이렇게 마스크팩 붙인 그런 두껍고 촉촉한 느낌이랑은 달라요. 그리고 일반 촉촉한 쿠션 쓰면은 바르자마자 어머 시원해, 약간 쿨링감 있어 이런 느낌이잖아. 그렇진 않아요. 촉촉한데 막 쿨링감이 있거나 이런 액체가 많이 올라가서 촉촉한 느낌이라기보다는 살짝 속건조함이 채워지는 느낌이 들거든요. 수분크림 보통 발랐을 때도 조금 단단한 제형 수분크림 바르면 속건조가 빨리 채워지는데 시간이 걸리잖아요. 그래서 보통 속건조를 채우고 싶으면은 화장솜에다가 토너 뿌려서 얼굴에 올리고 있잖아. 약간 그 정도 느낌의 한 이십 퍼센트? 토너 붙였을 때 레알 빵빵하게 차는 기분인데 그 정도는 아니야. 왜냐면 액체를 많이 머금고 있는 느낌은 아니거든요. 근데 약간 피부 안에 이렇게 스며들듯이 촉촉해지거든요. 그래서 약간 촉촉함이 계속 퍼진다? 어? 얘가 내 피부에 스며들고 있나 봐 하는 느낌이 들어. 그래가지고 지금 아까 수분크림만 바르고 있을 때보다 속건조함이 더 없어요. 이거 바르고 나니까 속건조함이 더 좀 해결됐어. 뭐야? 그리고 이게 완전 촉촉하게 마무리되는 느낌이 아니에요. 살짝 매트하게 끝나는 느낌이 들거든요. 엄청 촉촉한 광나는 쿠션이 아니네 이게. 내가 오해하고 있었네 이 녀석을. 생각보다 뽀송하게 마무리돼. 근데 지금 여기 위에 한 겹 올린 그 레이어링과 내 피부 사이에 물 입자가 있는 느낌처럼 안에 수분이 고인 상태에서 얇은 막이 생긴 느낌이에요. 근데 커버력을 많이 기대하기는 힘들 것 같아요. 그리고 가장 별로인 점이 이거 자꾸 빠져. 왜 자꾸 빠지는 거야? 내 것만 빠져? 들어가라. 꽝 들어가라. 나오지 마라. 절대 나오지 마라.
내가 쓰는 컨실러! 루나 컨실 블렌더 팔레트 퓨어 커버 더샘 커버 퍼펙션 팁 컨실러. 근데 이거는 이번에 쓰고 나면은 더 안 쓸 것 같아요. 왜냐면 보이죠? 여기, 여기 이렇게 막 묻은 거. 이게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계속 묻더라고. 그래서 손에 자꾸 묻기도 하고 다른 화장품에 묻어서 닦아주거든요? 물론 양 조절을 내가 해가지고 이렇게 얇게 꺼내 쓰는 게 아니고 푹 꺼내 쓰고 푹 넣고 푹 꺼내 쓰고 푹 넣고 이래서 그렇지만 그래요. 약간 색상이 조금 아쉽긴 하다. 내가 쿨 톤이기는 한데 얼굴에 노란기가 있거든요. 노란기가 있는 쿨 톤이야. 그래서 이 노란기를 죽이려면은 약간 핑크 베이스가 된 쿠션들을 사용을 해야 되거든요. 아니면 핑크 베이스가 되어 있는 파운데이션을 쓰거나 그래야지 이제 색깔이 이제 예쁘게 하얘진단 말이야. 근데 이거 약간 노랗게 하얘진 것 같아. 살짝 컨실러로 톤 조정 좀 해볼게요. 눈 밑에 핑크색. 원래 이거 쿠션 바르기 전에 발라야 돼요? 근데 컨실러 바를 생각이 없었거든. 여기 보라색. 팔자주름 보라색. 원래 컨실러만 바를 때보다 더 잘 올라간다잉. 발라놓고 지금 이거 하니까. 여기 조금 여기보다 조금 더 하얗죠? 여기 약간 노랑노랑 느낌이 있잖아. 컨실러로 충분히 톤 보정이 됩니다. 너무 계속 올리면 각질 부각되는구나. 아까 내가 한 번 하고 끝냈어야 되는데 갑자기 계속 올렸더니 각질이 부각됐어. 여기 보이죠? 각질 갑자기 살짝 올라온 거. 근데 이거 내가 각질 정리를 좀 오늘 안 해주기도 했고 처음에 한 번 발랐을 때는 괜찮았거든요? 근데 괜히 화장 다 됐는데 컨실러 바르고 떡칠해가지고 이렇게 된 거예요. <laughs> 원래 이렇게는 잘 안 되는 것 같긴 한데 이 상태로 양쪽 다 두고 그대로 각질이 기름이 올라오면서 보정이 될지 안 될지를 볼 거야. 이쪽은 확실히 컨실러 사용했기 때문에 톤 보정이 갑자기 확 되죠? 다크서클 없어지고 총총총. 지금부터 시간 비교를 해보겠어요. 짠! 아까 세 시에 했고 지금 아홉 시니까 여섯 시간 지났어요. 여섯 시간 지난 피부는 이러합니다. 가까이에서 보면은 처음에 여기 되게 걱정했었잖아. 이렇게 들춰보면은 끼인 것들이 보이잖아요? 약간 각질 부각된 것도 보이고. 근데 굳이 들춰보지 않으면 잘 안 보여. 이게 되게 신기해요. 그래서 여기도 이렇게 하면은 잘 모르겠잖아. 근데 이렇게 들춰보면 보여요. 뭔가 엄청 피부가 막 안 좋은 느낌은 아니거든요? 그리고 오히려 내가 오늘 이거 화장하고 여기에는 이제 파우더링이나 이런 거 아무것도 안 한 거란 말이에요. 코도 원래는 제가 지복합성이라서 파우더 처리하는데 파우더 처리 안 하고 오늘은 그냥 쉐딩만 했었단 말이에요. 이거 화장하고 얼마 안 돼서 찍은 영상이 노처녀 영상이거든요. 근데 그 영상 보면 피부가 좋아 보여, 굉장히.
화장하고 얼마 안 됐을 때 어? 오늘 왜 이렇게 피부가 좋아 보이지? 오늘 왜 이렇게 어, 괜찮지? 이랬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거 조금 더 테스팅해보고 제가 아홉 시니까 열두 시쯤에 또 올 거거든요? 세 시간 뒤니까 아홉 시간 뒤에 다시 올게요. 그리고 그때 한번 수정 화장을 해봅시다. 짠! 현재 시간 열두 시 십육 분. 아홉 시간 된 피부예요. 기름이 진짜 많이 올라왔지. 아, 가까이서 보여줄게요. 이런 상태예요. 기름 좀, 아이씨. 난 지복합성이거든요. 아, 여기 번들번들하는 것 봐. 이게 원래는 파우더 처리를 해야 되는데 안 해가지고 지금 이런 거예요. 이것만 바르면 이렇게 이제 되는 거지. 지복합성은 파우더 없이는 쉽지 않다. 여기 보자. 여긴 들면은 요 정도? 안 들면 잘 안 보여요. 안 들면은 거의 안 보이는 것 같아. 피부는 요 정도로 유지는 되고는 있는데 막 darkening이 있는 것 같지는 않거든요. 기름 올라오는 것만 좀 신경 쓰이는데 그 외로 나머지는 좀 괜찮은 것 같거든요. 위에 올라갈 때 잘 올라가는지 보자. 수정 화장할 때. 치고 어, 많이 지워진 거긴 하구나. 바르니까 확 알겠네. 와, 지금 여기 새로 발랐잖아요? 거울로 봤을 땐 막 요상하진 않거든요? 그냥 딱 다시 잘 올라간 느낌이야. 막 뭉치는 느낌은 아니에요. 그냥 잘 올라간 느낌이야. 그리고 덧바르고 나서 보니까 오른쪽이랑 왼쪽이랑 차이가 있네요. 나는 좀 덜 없어진 줄 알았거든. 꽤 지속력이 괜찮다라고 생각했어. 근데 이, 이쪽 덧바른 거 보면은 이쪽은 많이 없어진 거네. 색깔이 확 다르죠? 이게 지금 덧바른 피부. 여기 안 덧바른데. 확실히 차이가 있죠? 그리고 덧바른다고 해서 막 크게 각질이 부각되게 덧발리는 느낌은 없거든요. 여기는 아까부터 그랬으니까 내가 각질 제거를 제대로 안 해서. 이 정도면은 떡짐도 없고 진짜 잘 올라간 거예요. 그죠? 그리고 이게 내가 처음 발랐을 때 약간 색깔 톤이 안 맞는 것 같다 그랬잖아. 이거 좀 바닐라라고. 내가 얼굴이 노랑노랑한데. 근데 색조하고 하니까 그렇게 막 누래 보이지 않더라고요. 하나도. 색조가 핑크빛으로 많이 들어가기도 하고 그래서 그런가 봐요. 그리고 좀 피부랑 점점 점점 붙더라고. 지금 발라놓으면 조금 있으면 피부랑 붙어요. 그래서 약간 이런 피부처럼 돼. 이것보단 좀 더 밝은 피부겠죠? 그래서 찰떡으로 잘 올라오더라고. 이게 내가 컨실러를 아까 원래 컨실러 바르고 쿠션 발라야 되잖아요. 근데 컨실러 위에 발랐잖아. 그랬더니 살짝 두꺼운 느낌이 있었었거든요. 확실히 컨실러 안 바른 쪽이 더 착 하고 달라붙어 피부에. 여기는 약간 뜨는 느낌적인 느낌감이 있었었잖아. 근데 여기는 이제 훨씬 착 하고 제 피부처럼 달라붙죠?
나는 좀 만족스러운 편인 것 같아. 가장 좋은 거는 제가 말했잖아요. 저는 약간 매트한 쿠션 좋아한다고. 근데 이게 막 광이 나는 쿠션이 아니더라고. 이게 카메라로 보면은 지금 조명이 예쁘게 되어 있지 않아가지고 광이 되게 많아 보이잖아요. 근데 실제로 거울로 봤을 때는 막 광이 나는 피부라기보다는 광은 군데군데 나고 윤광 이렇게 도는 느낌이거든요. 근데 또 매트한 느낌이 들어. 그렇습니다. 실제로는 막 되게 번들번들해 보이는데 기름이 있어서 더 그런 걸 수도 있어요. 근데 거울로 봤을 때는 막 그렇게 심하게 번들번들 되는 느낌이 아니에요. 이 번들거리는 부분 있잖아. 살짝만 파우더링 해가지고 잡아주면 딱 예쁜 광이거든요. 그래서 한번 써보실 분들 있으면은 써봐도 난 괜찮을 것 같아. 생각보다 매트해요. 난 되게 촉촉할 줄 알았는데 아니 아니야. 그리고 속건조에 꽤 좋은 것 같아요. 속건조 신경 많이 쓰시는 분들한테는 약간 추천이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근데 괜찮은데?